아유, 힘들어라. 아, 케미를 꽂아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버렸네요. 반갑습니다. 수천입니다. 오늘 작은 소류지에 나와 있습니다. 예전에 얼음 낚시도 했었던 곳이고요. 짬낚시에 월척도 한수 만난 곳인데 오늘 첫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아우, 추워. 여기 도착한 시간이 한 2시 정도 됩니다. 근데 세팅이 이제 끝났어요. 이 밤이 되면 조명이나 이런 거 또 세팅을 해야 되는데 만만치 않네요, 세팅하는 게. 오늘 총 10대를 폈고요. 채비는 스윙 채비하고 수초치기 채비하고 혼용이 되어 있습니다. 찌맞춤은 좀 가능한 최대한 가볍게 찌맞춤을 했고요. 내일 아침에 예보가 영하 4도라서 얼지만 않으면 다행이다 생각을 하고 낚시를 할 생각이고요. 이제 해가 많이 길어졌습니다. 밤낚시 시간이 아직도 길죠. 그런데 지금은 꾸물거리는 입질은 계속 있는데 확실하게 올려주는 입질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.
잠시 쉬었다가 새벽에 다시 오겠습니다. 아이고. 이 와중에 좌측 1번에서 입질을 했네요. 붕어가 나왔는데 5치, 4치인가요? 5치인가요? 이런 녀석이 나옵니다. 자, 아이고, 얘 4치 같네, 4치. 다시 들어가라. 그냥 끌고 옆으로 끄는 입질. 전혀 올리지는 못했어요. 근데 일단은 먹기는 지렁이를 입에 다 삼키기는 다 삼켰는데 전혀 올리지 못하고 옆으로 끄는 입질이었고요. 좌측 1번 바닥 긁는 작업을 다 했던 그곳입니다. 새벽에는 바람이 5m에서 6m 분다고 하고요. 해가 뜨고 난 다음에는 7m까지 분다고 되어 있네요. 초속 5m, 6m라고 하지만 아이고야, 느껴지는 체감은 거의 태풍입니다.
그래도 바람이 불다가 안 불다가 할 겁니다. 계속 불지는 않고 불었다 그쳤다 불었다 그쳤다 할 건데, 문제는 한 서너 시간 쉬고 나왔을 때 얼음이 얼지 않아야 될 텐데요. 눈발이 날리기 시작을 했네요. 많이 올 것 같지는 않은데 <laughs> 일단 차에 실어 들어왔습니다. 현재 시간은 1시 50분이고요. 아이고, 지금 모르겠습니다. 쉬려고 이제 카메라를 한 대를 끄고 대를 접으려고 하는 상황에서 좌측 1번 거기에서 4치에서 5치 사이 정도 되는 그런 녀석이 하나 나왔고요. 그리고 바람이 너무 불어서 일단 차에 들어왔습니다. 좀 쉬었다가 새벽에 한번 나가볼 건데, 글쎄요, 지금 상황이면 눈도 오고 기온은 영하 4도 정도로 떨어질 거고, 만약에 얼어 있으면 그대로 대 접어서 그대로 대를 접어가지고 철수를 하면 되고요. 혹시나 얼지 않았다면 잠시 한두 시간 낚시를 해볼 생각이고요. 아마 아침에 눈 뜨면 얼어 있을 것 같습니다. 대는 일단은 다 걷어놨어요. 채비는 다 걷어놓고 혹시나 해서 걷어놨기 때문에 얼더라도 철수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근데 아침에 많이 춥겠죠. 지금 아까 수초제 거기 썼던 거 그게 얼어붙었더라고요 벌써. 그렇습니다. 아침에 이제 철수하는 데만 문제가 없으면 상관이 없는데 혹시나 철수하는데 문제가 있을까봐 걱정이네요. 일단 좀 쉬었다가 이따가 한 대여섯 시 정도 그 시간 돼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
역시 얼었네요. 아휴, 걷어놓기 잘했네. 바람도 많이 불고요. 정리해야 되겠네요. 제법 두껍게 얼은 것 같아요. 정리하겠습니다. 쟤는 다 접었고요. 와, 손이 떨어져 나가는 것 같네요. 다 얼어가지고. 아, 좀 아쉽기는 한데요. 아, 이것도 참 또 들어와야 될 상황이죠. 이렇게 되면 <laughs> 이게 뭔가가 확인이 되고 제대로 낚시를 하게 되면 이것도 당분간 잊고 살면 되는데, 요즘에 동절기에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겨울에 제대로 된 입질을 못 봐서 다음에 또 확인하러 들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다행히 다음 주 주말부터는 기온이 크게 오른다고 예보가 되어 있네요. 그 이후로 이제 3월부터는 낮 기온이 한 14도, 15도까지 올라가는 거 봐서는 이제 겨울은 이번 주 지금 이 추위가 마지막 한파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다음 주부터 좀 나아지겠죠, 조건이. 그리고 다다음 주, 다음 주, 다다음 주 한 일주일 날씨 많이 따뜻한 경우에는 뭐 산란도 들어가는 녀석들도 있을 거고, 여건이 지금이랑은 조금 많이 바뀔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오늘 낚시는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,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